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김용태입니다. 저는 오늘 헌법과 법치주의의 근간이 흔들리는 심각한 현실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 사법부가 권력의 입김 앞에 흔들리는 정의의 저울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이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파기환송심 1차 공판기일을 또다시 연기했습니다. 그 이유로 든 것이 헌법 제84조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되면 죄가 사라집니까? 헌법 84조는 면죄부가 아닙니다. 그 조항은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이지 이미 기소된 형사사건의 재판까지 중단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죄를 덮는 도구는 더더욱 아닙니다. 어떤 권력도 헌법 위에 설 수 없습니다. 이는 대통령이라고 해서 예외일 수 없습니다. 분노해야 할 지점은 분명합니다. 지난 5월 1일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이 사건을 유죄 취지 파기 환송했고 이에 따라 서울고법은 지난 15일 첫 공판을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당시 이재명 후보 측은 선거운동 기간을 공평하게 보장해달라며 기일 연기를 요청했고 법원은 그 요구를 그대로 수용했습니다. 이번에 또 미뤘으니 법원 스스로 통치 권력의 눈치를 보고 있다고 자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직무가 헌법상 보호를 받는다는 점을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서울고법의 판단은 한마디로 사법의 유예입니다. 권력의 일정에 순응한 개별재판부의 결정입니다. 헌법 제84조 해석을 둘러싼 논쟁이 엇갈리는 만큼 최종심인 대법원의 최종 결론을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민주당의 태도입니다. 개별재판부 판단에 맡기면 곤란하다면서 형사소송법 개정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대통령이 됐으니 아예 재판을 하지 못하게 막겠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사법부를 헌법이 부여한 독립기관으로서가 아니라 정치 권력의 하명기관쯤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법 앞에 모든 국민이 평등하다는 헌법 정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유권자를 기만한 혐의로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 하나로 이 사건을 심리하지 않는다면 그게 과연 사법 정의에 맞습니까? 죄 있는 권력자는 법망을 피해도 괜찮다는 뜻입니까?
우리는 지금 대통령이 된 순간 죄가 정지되는 제왕적 불소추 특권 국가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사법부가 눈을 감는다면 우리가 국민을 대신해 부당함을 고발하겠습니다. 정의의 이름으로 맞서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의원 여러분들과 함께 헌법 질서를 지키기 위한 입법적, 정치적 대응에 나서겠습니다. 아울러 법원에도 촉구합니다. 더 이상 권력의 눈치를 보지 말고 정의의 눈을 바로 뜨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 나라는 헌법 위에 권력이 군림하고 법치 대신 눈치가 지배하는 위헌공화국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어제 당 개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대로 당이 무너지는 것을 젊은 정치인으로서 보고만 있을 수 없기에 국민과 당원께 책임 있는 개혁안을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개혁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고 심지어는 제 개인 신상에 대한 비난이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계신 의원분들 중에 나이로는 막내지만 비상대책위원장이라는 지도자답게 의원님들의 다양한 생각을 품고 희망을 녹여내겠습니다. 오늘 의총에서 건설적인 논의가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보수는 품격입니다. 품격 있게 개혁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